네, 오늘은 예수님께 두는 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새벽에 듣겠습니다. 예전에 어떤 방송 프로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무슨 실험을 했냐면 일본에서 찍은 프로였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동네를 막 정신없이 달려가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걸 보고 무슨 일 있냐고 그랬더니 아, 저쪽에 지금 무슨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막 따라가는데 나중에는 수십 명, 수백 명이 막 그 사람을 따라서 막 정신없이 동네를 다니는 거예요. 나중에 기자가 왜 뜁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다 뛰니까 나도 뛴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장면이 제게 참 오래전에 봤음에도 불구하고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뭘 향해 달려야 되는지 잘 모르면서 남들이 뛰니까 그냥 같이 뛰는 거예요. 남들이 저쪽으로 가니까 저게 뭐가 있나 보다 생각하고 가고, 특별히 오늘같이 미디어가 발달한 시대에는 사람들이 대중에게 휩쓸리는 경향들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다수가 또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그래도 뭔가 있을 거 아니냐라고 쉽게 판단하고 생각하는 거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그래요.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디에 뭐가 있다 그러면 확 쏠려가지고 갔다가, 또 여기에 뭐가 있다 그러면 확 쏠려가지고 갔다가, 그러다 보니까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신앙의 진보와 성장이 없고 믿음이 불안정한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은혜를 갈망하고 또 하나님을 찾기에 목마른 사슴처럼 그렇게 뛰어다닌다고 한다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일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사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무엇을 위해서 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10여 년 전에 어떤 목사님이 속도보다도 방향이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죠. 속도보다도 방향이 중요하다. 빨리 달리고 노력하고 열심히 수고하는 것보다 무엇을 향해 달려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사무엘하 23장은 이제 다윗의 또 다른 시인데요. 22장은 다윗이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그가 왕권의 안정을 기한 이후에 하나님께 쓴 감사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이 23장은 다윗이 그가 이제 인생의 말년에 그렇게 쓴 그런 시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시간대는 22장 2편과 또 우리 23장의 큰 차이가 있지만 본질은 같죠.
오늘 이 23장에서는 다윗이 특별히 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그의 시에서 하나님 앞에 계시로 받아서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의 삶이 그 하나님의 언약과 또 약속 위에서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었던 것을 표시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23장 보면 1절에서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라고 말하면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높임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마치 예언적 계시처럼 그렇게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을 하고 있어요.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말하면서 선지자가 계시를 받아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선포하는데, 그 내용은 바로 이제 3절에 등장합니다. 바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입니다. 3절과 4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이게 직접적으로 보면 다윗에게 해당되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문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거는 다윗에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앞으로 도래할 메시아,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우리가 주님으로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적 계시, 또 그 메시아에 대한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4절에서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소개가 돼 있는데, 그는 돋는 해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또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이렇게 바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그 계시에 의해서 다윗이 선포한 그 메시아는 공의로 다스리는 분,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분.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은 온 땅에 주님이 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지금 메시아이시고 또 통치자이시죠. 그런데 그 예수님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뭘 깨달았냐면 돋는 해 아침빛 같다. 그래서 저는 어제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그 기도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워낙에 이공계 계통에서 공부를 계속해서 문학적 표현을 잘 못해요. 근데 이 다윗은 참 보면 문학적 표현을 잘해요. 제 아내도 문학적 표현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고 늘 얘기를 하는데 저의 좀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다윗은 얼마나 이 문학적 표현을 잘하는지, 오실 메시아 그분은 아침에 이제 막 솟아오르는 그 아침 해 햇빛 같다.
아침에 햇빛의 따사로움과 아름다움을 경험해 보신 분은 알 겁니다. 사실 우리가 보통 여기서 살면서는 잘 깨달지 못하지만 가끔씩 뭐 캠핑을 갔다던가 바닷가를 갔다던가 혹은 산에 이렇게 캐빈 같은 데 얻어서 그렇게 하루 쉴 때 아침에 돋아 나오는 그 햇빛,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쁨이 되죠. 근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과 같다는 거죠. 그리고 구름이 없는 아침 같고, 구름이 없는 아침 얼마나 상쾌하고 또 청아합니까? 아침 이슬과 함께, 그리고 또 우리 뭐 새소리도 들리고 또 시냇물이 흐르는 곳에 있으면 그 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다. 그러니까 비 내린 후에 광선, 그러니까 비가 딱 내리면 햇빛이 또 굉장히 청아하게 보이죠. 그리고 깨끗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 지금 봄에 우리가 사실 엊그저께도 비가 와서 우리가 좀 그걸 비슷하게 느끼고 있는데 새싹이 막 돋아나는 그 기쁨들, 어떻게 그 감정을 자연과 이렇게 동화해서 다윗이 표현하고 있는지 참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오실 메시아 그분이 바로 이런 분이다. 근데 왜 이 다윗이 메시아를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제가 어제 아침부터 이제 새벽 기도를 끝나면 전 그 다음 날 설교를 준비를 하는데 도대체 이 본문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종일 이 말씀을 묵상하고 밤에도 또 말씀 묵상하고 했는데 이게 좀 이렇게 잘 감정이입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문득 생각이 난 게 바로 이 다윗이 그 메시아를 그렇게 묘사하려고 했던 이유는 이 5절에 보면 답이 나와요. 그 답이 뭐냐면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메시아 되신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죠. 그 메시아 되신 분의 아름다움, 또 그분에게 나타내신 그 영광을 자기에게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드러내주고 계신다는 거죠. 5절에 보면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와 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니까 다윗은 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 일종의 이미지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경험하면서 내가 바로 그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은혜를, 역사하시는 은혜를 지금 체험하고 있다. 그게 사실이죠. 왜냐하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고요. 또 우리의 구원자가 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의 인생의 말년에서 하나님이 언제 구체적으로 그에게 이런 언약을 주셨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다윗의 언약은 다윗이 하나님의 나는 궁에 거하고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쉬워해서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가지고 나단 선지자한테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다 라고 거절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히려 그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에게 네 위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네 왕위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주셨는데 그 예언이 바로 메시아의 언약이고, 실제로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메시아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에 대한 하나의 그림자가 된 거죠. 영화로 말하면 트레일러죠. 트레일러, 예고편. 그래서 예고편을 보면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일지에 대해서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다윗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하나의 예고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윗은 6절에서 보면 자기의 삶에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비록 내 앞에 많은 원수들과 또 적들이 있지만 그들을 다 하나님이 멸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6절에 보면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라고 말하면서, 그 가시나무는 그 저희 집에서도 그 지난 몇 주 전에 장미가 막 올라오는데 너무 좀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이 장미는 가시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잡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랬더니 제 집사람이 나중에 치웠더라고요. 그런 거 보기 싫죠. 이렇게 짚기 싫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렇게 버림을 받을 것이고 결국 심판받게 될 것이고 우리가 구원받게 될 것을 다윗은 표현하면서 7절에는 그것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 가시와 같은 존재는 손으로 못 만진다. 그만큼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뭐 아주 분명하지는 않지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 되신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그 메시아의 모습 가운데서도 빛으로 많이 표현되어 있잖아요. 아침빛 같고, 그리고 비 내린 후에 광선에서 돋아나는 새풀 같고, 이런 이미지들은 전부 다 뭐냐면 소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새로 돋아나는 햇빛, 또 아침에 이 비추는 이 찬란한 빛들은 결국 하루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소망들을, 또 거기에 대한 환희와 기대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 제가 제목을 소망, 우리의 소망을 예수님에게 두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 바로 다윗이 그의 말년에 메시아에 대한 계시를 통해서 그의 소망이, 그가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소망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또한 그가 그 메시아의 그 소망을 두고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동일하게 우리가 예수님에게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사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열심히 살고 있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도 봉사도 열심히 하고 또 전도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막 하는데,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 왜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잊어버릴 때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계시록을 좀 자세히 읽어보면 계시록의 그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바로 그들의 어떤 외적인 행위, 외식적인 행위, 또 세상과 타협하는 그 행위들을 지적하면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외치고 있죠. 오늘날 저는 이 시대의 교회에 또한 그것이 필요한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뭔가를 열심히 하지만 사실은 본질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성도들 가운데서도 신앙생활을 할 때 내가 왜 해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마치 세상적인 기복신앙과 짬뽕이 돼가지고 우리가 그저 이 세상에서 복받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받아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100% 동의하고 저도 그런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들도 그런 복을 받기를 원하고요. 하지만 그것은 본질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다윗이 메시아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구약시대에 봤던 것처럼, 또 그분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경험하면서 그걸 기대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왜냐하면 너무나 분명하게 다윗보다도 훨씬 더 클리어하게 하나님의 계시를 가지고 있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에게 소망을 둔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세상의 어떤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집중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뭔가 열심히 하지만 말 그대로 내가 이 땅에서 그냥 성공하는 것만이 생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허무하냐는 거죠. 내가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사는 거 너무나 귀한 가치지만 평안하게 사는 것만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참 불쌍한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가, 누구를 위해 살아야 되는가, 바로 그 표대와 삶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것으로 다시 한번 재조정하는 그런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많은 부모님들이 열심을 다해서 이 아이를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는 걸 다 원하죠. 그래서 좋은 학교도 보내려고 애를 쓰고 또 여러 가지 많은 교육도 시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분명한 표대 아래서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뭐 좋은 직업을 갖고 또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게 구비된다고 한다면 이건 너무 감사한 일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돈을 벌어야 하지만 사실 돈 자체가 우리의 근본적인 목적이 될 때 우리 인생은 말 그대로 표류하는 인생과 같다는 거죠. 내가 내 직장을 다닐 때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지, 또 하나님 앞에서 가정에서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바로 이러한 분명한 목적과 소망이 있을 때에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 삶의 표대가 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또 방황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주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삶의 표대가 되게 해주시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이 내 삶의 중요한 가치가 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목표를 재설정하고 우리의 소망을 예수께로 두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의 노년의 말년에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바로 메시아 되신 앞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 되심의 영광을 경험하고 또 자기의 삶에 역사해 주셨던 하나님에게 대한 감사의 고백이 이 사무엘하 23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한 그 메시아는 특별히 빛으로 또 아침빛 이후에 비가 온 이후에 돋아나는 새풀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묘사를 했는데, 이것은 소망이 되시는 메시아, 또 우리에게 희망이고 표대이고 목적 되신 메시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는 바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목적이고 또 전해야 할 가치며 삶의 이상이고 방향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점검해보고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의 삶을 재조정하여 주님께 영광되는 삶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